2024년 7월 28일 법보사 온라인 법회를 시작합니다.
정구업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 아니제신인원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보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번해열의 진실 개법장기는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관자지보살광대원만 후에 대비심 대다란이계청 개수가능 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안강명평간주 진실어중선미로 무의심내기비심 송연만족제이구 영사멸제 제제업 천령중성동자 백천삼매 돈운수 수지신시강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척진론지혜 저승머리 방평문 아금칭송석위 선종심실엄 나무대비관세음 마나 속지일체법 나무대비관세음 허나조득지혜 나무대비관세음 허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허나조득선방편 나무대비관세음 허나속승반야 나무대비관세음 마나조득월고해 나무대비관세음 마나속득해정도 나무대비관세음 마나조득헌적산 나무대비관세음 마나속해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 마나 조동법성신나야 항도산 도산자치질 아야 향화탕 화탕자소멸 아야 향지옥 지옥자고갈 아야 향아귀 아귀자포만아야 향수로 악심자조봉 아야 양축생자득대지혜 나무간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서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간자재보살마살 나무정취보살마살 나무마늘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단이 보살마살 나무십일면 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이미 타불 나무본사이미 타불 나무본사이미 타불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아가로니가야 옴살바바에 수다란너 가라야 다사명 남마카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이라 간타남마가리나야 마발 이사이미 살발타 사다남 수반나 해엄 살바보다남 바밤마라이미 수도검 천냐타 옴마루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지 하렘하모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아리나 구로 구로 갈마사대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지 더러더러 더린나래 세바라 저러저러 멀어 미멀어 아마라 물진예 로게 세바라 아이미 사이미 나사야 나베 사이미 사이미 나사야 모아자라이미 사이미 나사야 후루 후루 멀어 후루 아레바남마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서로 서로 모차 모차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이러간 타가마서 알사남 파라하리나 만악사바 시타야 사바 아시타야 사바 시타유예 세바라 사바 이라간타야 사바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 허넘마따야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삼나네 모다나 사바 마나구타다나야 사바 범머서건타이사시체다 가리나 히나야 사바하냐그러 절마이 바사나야 사바 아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말야 바루기제세버려요 서번 아모라 다나다라야야 아몰야 바로기제세버려요 서바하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려 바로기제세버려요 서바 일세동방율두량 이세남방득증 삼세서방 구정도 사세육방령강 도량청정무아래 삼보철용강차지 아금지송묘진원 원사자비밀가후 아석소조제악어 개유무시 탐진 동신구지소생일체야금계참매남 참제업장모승장물보강왕 하염주불일체양아차제의강불 백어강하사해결정불인이득불금강경안소복계삼 도강월전묘 조낭불 한이장만이 보적불 무진양 승앙불 사자얼불 한이장엄 주왕불 제보당 만이 승강불 살생중리그밀참회 들어중제그밀참회 사행중제그밀참회 망어중제그밀참회 기어중제그밀참회 양설중제그밀참회 악구중제그밀참회 탐매중제그밀참회 진해중제그밀참회 제암중제그밀참회 백법적집제일염돈당 여하분고철멸진무유여 재무자성종심기 심양멸시제영망 재망심멸향구공시증명인참회 참회진원옴 살바모참모지사대야사바 옴 살바모차모지사대아사바하 옴 살바모차모지사대아사바 준지공덕취적정심상송 일체제대란 무릉심시 천상의빙간 수봉여불등 무차여이주 정행무등등남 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람 칠구지 불모 준제보살람 칠구지 불모대 준지보살 정법계진원 옴나 옴나 나무신진원 옴 지림옴 옴 지림관세음보살본심미명육자 대명왕 진을 옴마니 반메 훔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 준제진언 나무사다남 사임약 삼모타 구치남 단야타 옴 잘해주리 준제사바하 부림몸 잘해주리 준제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하 부리마금지 송대준제 직발보리 광대원 원하정의 수금형 원하공덕개성주 원하승보변장어 몽공중생 성불두열의 십대 발음문 원하영리삼막도 원하속단탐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근수계정해 원하항수제불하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활량 원하속견아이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강도 제중생 발사홍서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 법문무량선악 불도무상서원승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애서원단 자성법문서원학 자성불도서원승 번이 발언이 구명예삼 나무상주시방불 남상주시방법 남상주시방승 남상주시방불 아무상주시방법 남상주시방승 남상주시방불 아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승.
아하반야바라밀타심경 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타시 조견온 개공토 일체고액사리자 색불리공 공불리세 색즉시공 공즉시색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 공상불생불멸불구 부정부증불감 지고공중무색무수상행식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품 무한계내지무의식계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영문호사진무 고진멸도무지영무득이무소득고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타고심무가에 무가에 고무유공포 멀리전도 몽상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타고득안요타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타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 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부로 고설반야바라밀타주 즉설주알라제 하제바랑하제 하라승하제 무제사바제 아제바라제 바라승하제 무제사바제 아제 하라제 바라승하제 무제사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 후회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세요. 실패를 겪고 일어나는 과정은 우리를 성장시킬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으며 다른 방식으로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말고 생각의 전환을 통해 자신의 속도로 다시 일어나 봅시다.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돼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 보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주 법계의 뜻에 맡기는 겁니다. 결국에는 모든 것이 나의 근원이 원하는 대로 자연스럽게 흘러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2024년 7월 28일 법보사 온라인 법회를 마치겠습니다.